오늘도 극강의 효율을 좋아하는 우렁신랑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닭죽을 해준다고 한다. 이 요리는 요리하는 아빠도 편하고 단백질 보충에도 최고인 영양식이다. 우선 마트에 파는 손질된 닭가슴살과 닭다리살을 준비한다. 요리하는 우렁신랑은 뼈 바르는 것을 힘들어한다. 역시 극강의 효율을 좋아하는 우렁신랑이다. 그리고 건강을 생각한다면 닭백숙용 티백을 산다. 이 닭죽의 비법이 있는데 바로 사골육수다. 순살을 이용한지라 닭뼈에서 나오는 맛있는 맛을 낼 수가 없어 소의 뼈를 이용해서 맛을 내려고 한다. 우렁신랑은 코가 예민한 편이다. 개띠여서인지 냄새를 잘 맡는 편이다. 그래서 닭가슴살과 닭다리살을 우유에 담궈 넣는다. 우유의 단백질이 닭가슴살과 닭다리살을 부드럽게 해준다. 그리고 월계수 잎이 있으면 잡내는 없어진다. 열두 시간 동안 재워두면 제일 좋지만 삼십 분만 재워줘도 괜찮다고 한다. 효율성을 좋아하는 우렁신랑은 압력솥을 이용하면 가스비도 줄일 수 있다고 한다. 압력솥은 굳이 센 불에서 끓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압력솥 밑에는 기름기가 약간 있는 닭다리살부터 닭가슴살을 올리고 집에 있는 씻은 두 컵 정도의 쌀을 넣어둔다. 냄새를 잘 맡는 우렁신랑은 한국인은 마늘의 민족이라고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는다. 사골육수 두 팩을 넣고 센 불로 끓이다가 달그락 소리가 나면 가장 약불로 줄이고 이십 분 더 끓인다. 압력 레벨이 다 내려가면 요리가 끝난다. 극강의 효율을 좋아하는 우렁신랑은 도마도 사용 안 하고 설거지거리도 적다고 자랑을 한다. 쉽게 만들었다고 맛도 쉽지가 않다. 부족한 단백질을 많이 먹을 수 있고 아이들에게 먹일 수 있는 저염식에 감칠맛도 풍부해 여름 보양식으로 아주 좋다. 요리하는 우렁신랑은 오늘도 아이들에게 좋은 음식을 만들어줘 기분이 뿌듯하다고 한다.
맛있게 먹겠습니다.